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현무입니다. 즐거운 편안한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저 현무가 이제 다음 주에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은 종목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 한전기술 보시겠습니다. 자, 한전기술 보고 계세요. 지금 현재 이평선은 완전히 역배열이죠. 1번, 2번, 3번, 4번 순으로 돼 있어요. 위에서 보면 4, 3, 2, 1인데 이 종목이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어느 정도 분위기를 전환할 만든 그런 흐름이 보여서 준비를 해봤고요. 자, 주봉에서는 일단 에너지 자체가 살짝 과열권까지 못 가고 소강 상태인데, 여기에서 일단 큰 에너지들이 받쳐주면 언제든지 다시 한번 좋은 분위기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일봉 보실게요. 일봉 보시는데 일봉에서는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가 이런 식으로 발산을 했었고요. 중심 추세선 자체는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평선 자체가 1번, 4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순서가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 요 4번 녹색 선이 아래로 내려가고 여기서 다시 한번 끌어주고 일선 자체가 볼린저 밴드 상반선으로 붙는 그림이 나와주면은 여기에서부터 이제 1, 2, 3, 4 정배열이 가능해지는 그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장기 이평선 얘가 이제 5번 선인데 5번 선 역시 5번 선의 지지를 잘 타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줘야, 자, 올라가는 그림이 여기 볼린저 밴드 상반선까지 붙는 그런 흐름이 나와준다면 굉장히 좋은 시세 만들어가면서 이 6번 이평선도 저항선도 돌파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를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서 저 현무가 일단 오늘 살펴보실 종목으로 한전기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현무가 방송에서는 일단은 좀 하루 이틀 정도 늦게 보시더라도 충분히 힌트 받으실 수 있도록 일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010-4460-8488 문자로 현무 주시거나 아니면 종목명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보시면 여기가 6번, 5번, 4번 장기 이평선 완전 역배열인데 일단 4번은 이제 내려왔고요. 그리고 5번 선 자체의 지지를 잘 받는지, 그리고 1번이 지금 5번 선 위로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상반선으로 볼린저 밴드 상방으로 붙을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주는지 그 부분을 일단 다음 주에 유심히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1번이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가주면은 2번, 3번이 4번을 깔고 내려오면서 1, 2, 3, 4가 정배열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쯤 되면 요 볼린저 밴드가 다시 한번 붙어서 발산을 하게 되면 1, 2, 3, 4, 5까지의 정배열, 그리고 나아가서 요 6번까지의 정배열도 가능한 흐름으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한 주 동안에는 한전기술 종목, 자 보시면은 다음 주에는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구간이, 자, 요 구간을 일단 밀리면 안 되고요. 요 구간을 일단 밀리면 안 되는 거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 구간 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면서 2번, 3번 이평선도 끌어당기는 그런 힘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리고 아직까지는 볼린저 밴드 하방선이 눈에 띄지 않고 있는데 얘가 이제 다시 올라와서 붙을 수 있는 흐름으로 가는지 그 부분 꼭 좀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저 현무가 휴일에 다음 주에 지켜보셔야 될 종목이다 해가지고 한전기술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 현무가 일단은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대부분 다 알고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나면 와, 이제 평상시에 그냥 흘려들었던 그런 뉴스 같은 것도 오, 와, 이 회사에 이런 뉴스가 있었어, 이 회사에 이런 정보가 있었어 하시는 뉴스와 정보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특히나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작년 시세만 해도 충분히 크게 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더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요즘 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수많은 정보와 이슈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올라갔었던 저력도 있는 종목이고요. 그러다 보면 자, 이런 뉴스와 정보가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터지고 얼마까지 갈 거냐, 그런 생각들 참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문자 010-4460-8488 문자로 그냥 종목명 보내주시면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음 주 지켜보셔야 될 부분, 자, 여기에서 볼린저 밴드 밖에서는 이렇게 눌렸어요. 계속 눌렸어요. 볼린저 밴드 밖에서는 계속 눌리고 못 넘었는데, 자, 이제 이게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밟고 올라섰기 때문에 밖에서는 계속 눌리던 게 안에서는 이렇게 올라섰어요. 그렇다면 다음 주 흐름은 이 단기 이평선 자체가 요 라인을 지지를 해주면서 이제 이 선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는 이렇게 밟고 올라서기는 했으니까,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해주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리고 이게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 채널 2번, 3번 다 끌어올리면서 정배열 만드는 흐름 갈 수 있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러고 나면 이제 요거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 현무가 다시 한번 방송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일단은 매일매일 같은 종목을 하지는 못하다 보니까 시황방송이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010-4460-8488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다음 주 지켜보셔야 될 거, 자, 요 부분을 잘 지지를 해주는지 꼭 좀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여기에서 이제 에너지를 다음 주 중에 충분히 모으고 요 지지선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힘을 모은 다음에 위쪽으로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때 이제 현무가 다시 한번 한전기술 방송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캔들 하나가 하루 동안의 움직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캔들이 요렇게 있고, 자, 가격이 이렇게 있다가 뭐 가격이 하루 동안에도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올라가면 얘는 이렇게 되게 되고요. 다시 또 내려와서 이렇게 되면 또 이렇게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는 흐름이 나올 테니까 아마도 요 캔들 하나로 하루를 다 표현하다 보니까 조금 대응하기가 어려우시다 그러면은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 현무가 다음 주 한전기술 종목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 자, 여기 잘 올라섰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가격대가 잘 지지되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언제 진행될지 다음 주에 꼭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오늘은 한전기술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현무는 매일매일 시황방송은 하고 있습니다만 네, 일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구독자분이 이제 100분을 넘어서 가지고 많이 많이 감사드리고 있습니다만, 조금 라이브로 시황방송을 하려면은 1000분이 넘으셔야 된대요. 그래서 제가 당분간은 1000분이 넘을 때까지는 시황방송을 라이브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일봉으로 조금, 그 유튜브에 재밌는 게 또 뭐겠습니까? 이게 또 출퇴근 시간에 보시고 또 이제 쉬면서 이렇게 보시다 보면 켰는데 지나가 버렸네 하면 좀 서운하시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뭐 하루 2, 3일 정도 지나서 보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힌트 받으실 수 있도록 일봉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오늘 그 휴일에 또 방송 보시는데 좀 많은, 가급적이면 많은 힌트 드리고 싶어서 일단 이 정도까지는 힌트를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게 어느 시점에 터지게 될지, 그리고 어떤 가격대에서 얼마만큼 쏘게 될지 이런 거는 네, 방송에서는 좀 언급이 어려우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지켜볼 점, 자, 요 라인 지지 잘 되는지랑 요 선 이제 조금 더 가파르게 내려가고 완벽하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언제 슈팅이 가능할지, 그러면서 요 선과 요 아래 하방 채널까지 끌어당기는 힘을 보여주는 날이 언제일지 한번 다음 주에 유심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남은 주말 또 즐겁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무였습니다. 주중에 시황방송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현무입니다.